나는 앞에 있는 선생님 말을 잘 들을 수 있다면 지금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어, <laughs> 게임할 자신 있어요? 어, 알겠습니다. 게임은 아주 공평해요. 실시예요. <laughs> 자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장난이고, 장난아 지금 즐기는 겁니다. 자, 때리지 말고 얼른. <laughs> 자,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 자, 이쪽으로. 네, 제가 일 년에 정말 많은 학교를 다니는데 이렇게 멱살 잡혀본 학교는 처음이에요. 또 이제 부산이라는 곳에서 공연을 하고 오는 길에 우리 친구를 위해 선물을 직접 사왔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도 다 아는 거예요. 엄청 유명한 제주도에서 먹는 겁니다. 친구한테 장난으로 이 종이컵에 그냥 물을 따를 겁니다. 자, 물이 있어요, 없어요? 자, 얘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제가 우리 친구가 절대로 안 움직일 자신이 있다고 하니까 네, 우리 친구를 올려놓도록 할 건데 지금부터 아주 신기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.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 준비하시고, 자, 다 같이 준비됐어요? 오케이, 준비하시고요. 자, 다 같이 시!
없는 것 같아요.
없는 것 같아요? 아, 없는 것 같아요. 그럼 이 물을 우리 친구 머리에, 알겠습니다. 얼굴에 부어버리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너무 원하잖아. 이 학년 친구들이랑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드렸습니다. 자, 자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 눈 감으시고요. 아, 눈 뜨시고 어, 데려온 게 하나 있어요. 자, 가장 유명한 강아지입니다.